요즘 자동차들은 수많은 전자장치들이 탑재되어 하이브리드나 순수 전기차가 아니더라도 배터리 관리가 매우 중요합니다. 자동차 배터리를 점검하고 관리하는 방법과 교체 필요성을 판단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동차 배터리는 보통 장착 후 3에서 4년이 지나거나 5만 킬로미터 주행 후 교체해야 한다고들 말합니다. 그러나 자동차의 주행 환경이나 배터리 종류, 유지관리 수준에 따라 얼마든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잦은 배터리 방전이나 충분한 주행을 통한 적정 충전이 되지 않아도 배터리 수명은 단축될 수 있습니다. 또한 AGM 배터리 수명은 일반 무보수 MF 배터리의 3배 수준이라고 합니다. 정상 배터리는 11.5V에서 14.5V 사이의 전압을 갖는데 11V 이하 방전 종지 전압 10.5V 수준이면 교체를 해야 한다고 합니다. 또한 인디케이터가 있는 배터리도 6개 셀 전체가 아닌 1개 셀만 모니터링 할 수 있습니다. 과연 사용기간, 전압 측정, 인디케이터로 배터리가 정상인지 판단할 수 있을까요? 화학 반응을 하는 자동차 배터리는 섭씨 25도를 기준으로 기온이 1도 떨어질 때마다 0.8%씩 성능이 저하됩니다. 0도에서 20% 이상 배터리 성능이 감소하며 영하의 겨울철 차량 시동에 문제가 생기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배터리의 CCA 저온 시동 전류는 12V 배터리가 영하 18도에서 30초 동안 최소 7.2V를 유지하면서 공급할 수 있는 전류량을 말합니다. 배터리의 이 수치가 높으면 추운 겨울에도 시동이 잘 걸리며 적정 수준 이하로 감소하면 교체가 필요한 것입니다. 배터리 교체를 판단하기 위해서는 전압, CCA와 함께 다양한 규격을 측정할 수 있는 테스터나 진단기가 필요하지만 대부분 고가입니다. 장시간의 검색을 통해 가성비 높은 제품 하나를 찾았습니다. 배터리 전압과 CCA 규격값만 입력하면 다양한 변수들의 측정으로 교체 필요성을 판단할 수 있습니다. CCA는 저온 시동전류 측정값이고 SOH는 배터리 수명을 백분율로 표시한 것이며 SOC는 배터리 충전율, R은 배터리의 내부 저항 측정값, VOL은 배터리 전압 측정값입니다. 배터리 내부 저항이 10mΩ 이상으로 증가하면 충전은 안되고 방전이 잘됩니다. 배터리 상태는 Good, Normal, Poor로 표시되는데 Poor의 경우 바로 교체가 필요합니다. 휴대용 12V 배터리에 연결하여 잘 동작하는지 테스트를 해보았습니다.
배터리 전압과 CCA 값을 설정하고 초록색 OK 버튼을 누르면 측정이 시작됩니다. 상하 버튼을 누르면 측정된 CCA 값, 배터리 수명, 충전율, 내부 저항, 전압값이 표시됩니다. 휴대용 배터리의 CCA 규격이 없으므로 상태는 푸어로 진단되었습니다. 최근 거의 운행을 하지 못했던 차량의 배터리를 진단해 보기로 하였습니다. 이 차량의 배터리는 상당히 고가인 바르타사의 AGM 배터리이며 12V 68Ah의 CCA 규격은 680A입니다. 독일 기준 DIN은 조금 더 엄격한 기준으로 CCA가 380A입니다. 배터리가 트렁크 하단에 장착되어 있어 우선 그물망과 바닥 시트를 분리해야 합니다. 그 다음 뒷좌석 등받이에 맞닿아 있는 배터리 커버를 위로 당겨 탈거합니다. 분리가 힘들 경우 뒷좌석을 폴딩한 후에 탈거하면 쉽게 분리되어 편리합니다. 오른쪽에 있는 것은 마일드 하이브리드용 리튬이온 배터리이고 왼쪽이 기본 배터리입니다. 플러스 단자의 커버를 분리한 후 진단기의 적색 클립을 연결하고 마이너스 단자에 흑색 클립을 연결하면 진단기에 전원이 들어옵니다. 전압 12V를 선택하고 상하 버튼을 눌러서 CCA를 규격값인 680으로 설정한 후 OK 버튼을 누릅니다. 측정된 CCA가 487A, 배터리 수명 51%, 충전율 0, 내부 저항 5.32mΩ, 전압 11.97V로 배터리 상태는 노멀이었습니다. 오랫동안 운행하지 않아 배터리 충전율이 0이므로 주행을 통해 어느 정도 충전한 후 재측정해 보기로 하였습니다. 20km 정도의 거리를 주행한 후 동일하게 배터리 진단을 하였습니다.
CCA 607A, 배터리 수명 80%, 충전율 15%, 내부 저항 4.27mΩ, 전압 12.09V로 배터리 상태는 good으로 판정되었습니다. 엔진 후드의 배터리 점퍼 단자로 좀 더 쉽게 측정할 수 있으나 연결된 다른 전자장비들의 간섭으로 인해 측정값이 틀려질 것으로 생각됩니다. 하지만 확인을 위해 이것도 측정해 보았습니다. 플러스 마이너스 단자에 진단기의 적색 흑색 클립을 연결하면 전원이 켜집니다. 거의 시간차 없이 측정하였지만 배터리에 직접 연결하여 측정한 값과 큰 차이를 보였습니다. CCA 415A, 수명 37%, 충전율 35%, 저항 6.5mΩ, 전압 12.21V로 배터리 상태는 노멀로 측정되었습니다. 배터리에 직접 연결해야 정확하게 진단할 수 있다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배터리 교체의 필요성은 전압 CCA와 함께 다양한 변수를 측정해야 알 수 있으므로 서비스 센터나 가까운 정비소에서 주기적으로 진단하는 것이 좋습니다. 가성비 높은 중저가 배터리 진단기를 구입하여 자가 진단하는 방법도 추천드립니다. 블랙박스는 주차 모드에서 많은 전력을 소비하여 배터리 방전을 일으키므로 주차 시에는 블랙박스를 끄거나 일정 전압 이하에서 자동으로 꺼지도록 설정해야 합니다. 영하의 날씨에는 배터리 성능이 급격히 저하되므로 되도록 실내에 주차하고 CCA 저온 시동 전류가 높은 배터리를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지금까지 AutoLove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가 큰 힘이 됩니다.